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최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 할 텐데요. <laughs> 자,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선수들 호흡하기 좋고 팬들도 콧바람 넣기 좋은 날씨입니다.
Number six, Mats Hummels. Number sixteen, Lee Poyo.
아, 정말 중계하기 좋은 날이네요.
Number one, Jason Park.
이런 날씨에 중계하면 목도 피곤하진 않아요.
Number eleven, Gareth Bale.
아주 좋습니다.
Number twenty-seven, Cristiano Ronaldo. Number thirty-one, Lionel Messi. And this is how Villarreal line up.
오늘 경기를 치르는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Number three, Raul Albiol.
사 이 이 포메이션.
Number eight, Santi Cazorla.
자, 상당히 흥미로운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둘 이 둘 전형은 어, 상당히 창의적인 공격이 가능한 전형이고요.
네,
또 짧은 거리의 숏패스 빌드업을 강조하면서 상대의 압박을 유연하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죠.
오늘 경기를 치르는 비아레알 사 일 사 일 포메이션. 아, 마치 학익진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원톱이 고립돼서는 안 될 텐데요.
그렇죠. 어, 역시 뭐 현대 축구에서 감독들이 많이 쓰는 전술인데 중앙 허리 라인에서의 수비형 미드필더의 역할 중요하고요. 또 원톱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한 전술입니다.
비아레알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카솔라죠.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줍니다. 알베르토 모레노, 카솔라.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 잡는 베일. 팀 코리아 이영표. 이영표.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자, 연결되나요?
자, 이보라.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리오넬 메시. 골키퍼, 아, 골문 사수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된 그런 키퍼죠.
리오넬 메시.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파코 알카세르, 트리게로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카솔라죠. 좋은 선택입니다. 트리게로스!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코너킥 기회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공 잡는 베일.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자, 이보라. 마리오 가스파르. 기성용. 박지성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마드리드의 공격.
자, 찬스입니다.
공 잡는 기성용. 팀 코리아 이영표. 태클 들어갑니다. 마리오 가스파르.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비아레알 선수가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알더웨이럴트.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점수는 리오넬 메시.
Substitution on the field.
비아레알 감독, 자, 타이밍을 봤나요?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four.
교체 지시를 했습니다.
팀 코리아 박지성, 호날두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보입니다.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파코 알카세르, 앙귀사, 날개 자원들을 활용하는데요.
자, 간결하게 가야죠.
그대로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호날두에게 공 건넵니다. 부네스 모리. 미드필더들도 수비에 많이 가담하고 있고요. 공격수들도 크게 욕심부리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아, <laughs> 완전히 내려서 버스 두 대 세우네요. 이러면 아, 지금 스코어를 그대로 유지해서 끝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잠보 앙귀사, 비센테 이보라
자, 돌파가
때렸어요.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nine.
경기장의 측면을 이용해보려 했습니다만 그대로 나갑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number eleven.
자, 이번 교체는 선수들을 좀 독려해서 계속 리드를 유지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추가골을 넣던 또 수비가 더 강해지던 간에 어쨌든 이기는 결과가 돼야 됩니다.
비센테 이보라, 카솔라. 자, 홈팀의 서포터들은 자리에 앉질 않고 있습니다. 상의 탈의한 분들도 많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홈팀이 앞서가고 있기 때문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주 뭐 기분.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좋은 기회, 슛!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앙귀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이럴 때 많이 얘기하시는 게 축구는 실수를 줄여야 하는 게임인데요. 이거 아닙니까?
<laughs> 그건 제 멘트 아닙니까? 네.
그 말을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자, 오늘도 경기장 주변에 태극기를 든 팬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런 선수가 한국 선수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멋집니다.
오늘 경기 패배를 모면할 마지막 기회. 슛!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비야레알 골키퍼 에이전트는 기분이 좋겠군요. 오늘 경기 끝납니다. 자, 축구사의 가장 흔한 스코어죠. 일 대 영으로 끝납니다. 아쉬운 패배로 기록되는군요. 받아들이기 힘든 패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 팀 수비수들이 조금만 더 타이트해진다면 이 감독, 팬들 아, 승리를 만끽하는 모습 볼 수 있을 텐데요.